아니요. 내 뜻은 이미 정해졌어요.
전하.
오늘 입직승지가 누구더냐?
동부승지 성삼문이 옵니다.
성삼문. 어서 들라 이르라.
예.
성삼문이라. 성승지는 잘 들으시오. 과인의 나이가 어리고 부덕하여 나라 안이 어지러우니 수양숙부에게 보위를 물리고자 하오.
전하!
성서사에 가서 대보를 가져오도록 하오.
아니되옵니다, 전하. 양이라니요. 천부당 만부당 하신 분부시옵니다. 거두어 주시옵소서.
성승지의 마음을 내가 왜 몰라요? 이 같은 일을 성승지에게 맡겨야 하는 과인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오. 부탁이오, 성승지.
아니되옵니다, 전하. 불가하옵니다.
성승지, 과인을 불쌍히 여기거든 아무 말 말고 따라주시오. 나로 해서 더는 다치고 죽는 사람이 있어선 안 돼요. 어서 가서 대보를 가져오도록 하오.
전하! 차라리, 차라리 신을 죽여주시옵소서.
걔 누구 없느냐?
대령이 있사옵니다.
수양숙부에게 경회루 앞으로 나오도록 전해라. 서둘러라!
분부 거행하겠사옵니다, 전하.
전하, 아니됩니다, 전하. 차라리 신을 죽여주시옵소서. 전하.
서두르세요.
전하, 전하, 전하. 아니되옵니다, 전하.
전하!
숙부, 내 숙부에게 양위하려 한 지 이미 오래되었어요. 사양치 말고 보위에 올라 종사를 평안하게 해주어요.
전하!
성승지는 왜 이리 늦는 게냐? 어서 가서 성승지를 채근하라.
예.
잘들 있거라, 잘들.
전하, 대보대령이 옵니다.
어서 이리로, 어서 이리 주시오. 어서요. 성승지! 어서!
전하!
숙부, 성군이 되어주시오. 숙부, 받으시오. 사양할 일이 아닙니다. 조카가 숙부에게 스스로 내리는 대보가 아닙니까? 어서 받으세요. 어서요, 숙부. 어서요. 성군이 되어주시오.
전하! 기를 죽여주시옵소서. 전하! 전하!
대죄를 지으심이 옵니다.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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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
1455년 윤유월 열하루, 마침내 수양대군이 소년 단종의 양위를 받아들여 보위에 오르니 이분이 바로 조선 왕조의 7번째 임금이신 세조대왕이시다. 태조 이성계가 고려의 뒤를 이어 조선 왕조를 창업한 지 64년 만의 일이었고, 세조의 즉위교서의 내용은 이러했다.
공경히 생각하건대 우리 태조께서 하늘의 밝은 명을 받으시고 이 대동의 나라를 가지셨고 열성조께서 서로 계승하시며 밝고 평화로운 세월이 거듭되어 왔다. 그런데 주상 전하께서 선업을 이어받으신 이래 불행하게도 종사에 어지러운 일이 많았다. 이에 겁없는 내가 선왕과는 한어머니의 아우이고 또 자그마한 공로가 있었기에 장군인 내가 아니면 이 어렵고 위태로운 상황을 진정시킬 길이 없다 하여 드디어 대위를 나에게 주는 것을 굳게 사양했으나 이루지 못하였고, 또 종친과 대신들도 모두 이르기를 종사의 대계로 보아 의리상 사양할 수 없다고 하는지라 필경에는 억지로 여정을 쫓아 경태 6년 윤유월 열하루에 은정전에서 즉위하고 주상을 높여 상왕으로 받들게 되었다. 아, 외람되게도 중대한 부탁을 이어받으니 실상 두려운 걱정이 넘치는 바 실로 두렵고 삼가하는 마음으로 이에 큰 은혜를 널리 베풀어 경신의 치화를 넓히고자 하는 바이다.